지금까지의 이야기, 종족치 최약체 5마리만 가지고 마스터볼을 달겠다는 무모한 도전을 시작한 방장, 그리고 그 부름에 답한 5명의 전사들.
훗 능력치가 낮다 해도 각오는 남다르다고. 자신 있는 새끼부터 나와. 죄송합니다.
자, 매우 높은 승률로 하이퍼볼까지 온 상황. 흐름을 타서 마스터볼까지 가고 싶은데
상상 이상으로 잘 되어가네요. 초보자 상대로는 하고 싶은 게 잘 통하나 보죠? 양민학살 강의나 하나 찍어보는 건 어때요?
아무리 초보자 상대라고 해도 이 파티 갖고 이 정도 승률이면 칭찬해줄 만하지 않나? 그리고 이제는 하이퍼볼급, 지금까지랑은 다르다. 여기서도 승승장구하면서 마스터볼까지 달린다면 어떤 파티라도 파일럿의 플레이 스킬에 따라서 게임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다.
지금까진 우리들을 무시했겠지만 영상에서 모든 경기를 이겨왔고 영상 밖에서도 많이 이겼어. 아직도 우리를 인정 못하겠나?
아니 뭐 인정하는 것은 상관없는데 너는 그 말할 자격 없지 않나?
닥쳐. 이번 판은 진짜 활약할 수 있어. 이번 판은 내가 선발로 나선다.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루가루암 상대로 유리하면서 불리한 상대로는 추억의 선물로 돌헨진의 기점을 제공해준다.
제가 철벽 락컷만 성공시킨다면 다 티라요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선발로 바닥트리오, 대기실에는 돌헨진, 그리고 믿음의 해피너스로 가자.
대전 잘 부탁드려요.
상대 선발을 제대로 예측했다면 게임이 매우 유리한데.
빙고, 루가루암은 대부분 기합이띠를 들고 스텔스락을 깔거나 하는 형태일 테니 스피드가 루가루암보다 빠르고 트리플 다이브로 기합이띠를 관통해서 공격할 수 있는 내가 최고의 선택지였다.
바닥트리오의 애매하게 높은 스피드가 좋게 작용하는 날이 오다니.
그러면 트리플 다이브. 오, 상대가 교체도 테라스도 선공기도 아니고 트리플 다이브가 맞았다.
얼마나 바닥트리오가 알려지지 않았길래. 아무튼 상대가 바닥트리오를 몰랐던 덕에 루가루암을 잡았네요.
내가 활약했다는 말은 죽어도 안 해주네.
루가루암이 죽고 다음에 나온 건 삼삼드레. 삼삼드레 상대로는 우리의 든든한 해피너스가 있다. 삼삼드레 상대로 추억의 선물은 그다지 의미가 없을 테니 해피너스로 교체하자. 삼삼드레는 아기파동, 별거 없다.
이 채널은 제대로 된 목소리 채용할 생각은 없냐?
이 턴은 뭘 쓸지 고민되는데 상대 파티에 삼삼드레만 빼면 섀도볼이 통해서 섀도볼을 쏘고 싶다. 그런데 삼삼드레가 머무르면 참사라서 삼삼드레 상대로 통하고 교체해도 얼릴 가능성이 있는 냉동빔을 선택해야겠어.
또 또 범죄 저지르려 하네.
게임 프릭이 이러라고 만든 하늘이 은총이다. 달게 받아라. 상대가 교체했네. 해피너스 상대로 교체한다고 하면 당연히 핫삼이겠지. 트레이너 카드에도 찍혀 있었으니 나올 게 뻔했어.
그건 상관없잖아.
그런데 조금 난처해졌어. 해피너스는 핫삼은 못 이기고 삼삼드레 상대로는 그냥 내도 이길 수 있다. 그런데 돌헨진은 핫삼 상대로 대놓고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철벽 로커트를 둘 다 쌓아야지만 삼삼드레를 이길 수 있어. 상대는 해피너스 상대로는 핫삼을 내면 되고 돌헨진 상대로는 삼삼드레를 내면 되는데 반해 우리는 핫삼 상대로 돌헨진을 내기가 부담스러워서 사이클에서 불리하다. 그래서 무조건 돌헨진으로 철벽 로커트를 쌓고 두 마리를 sweep할 생각을 해야겠다. 해피너스를 여기서 버리고 핫삼을 돌헨진의 기점으로 두자.
과연 맞는 판단일까? 뭔가 놓친 게 있는 것 같기도.
만약 핫삼이 유턴을 선택해준다면 삼삼드레한테 냉동빔이 박힐 텐데 그럴 일은 없었네. 당연하지만 분리펀치였다. 그래도 한 번은 버티고 냉동빔을 쓸 수 있어. 얼어라.
뭘 바라고 있는 거야.
조금 아쉽네. 해피너스는 여기서 죽고 이제 선택인데 바닥트리오가 추억의 선물을 넣어준다면 더 안전하게 로커트나 바디프레스를 쌓을 수 있다. 그런데 추억의 선물을 쓰면 핫삼이 공격 랭크 다운을 복구시키려고 교체할 것 같아. 상대를 방심시키기 위해서는 돌헨진을 내는 것이 맞을 것 같다.
그럼 그렇게 하죠. 제가 나가서 기약 to 테라 롯컷 룰 선택합니다.
로커트를 선택해서 상대가 교체 안 하게 유도한 후에 철벽을 쌓는 거군요. 상대가 교체하면 답이 없지 않나?
맞긴 한데 이거 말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파티가 구리니까 그렇지.
이런 통일류 파티를 쓸 때는 어느 정도 포기하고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 아무튼 돌헨진을 내고 테라스탈하고 로커트를 쓰자. 상대가 강철 테라스를 썼는데 계획에는 딱히 문제없다. 로커트로 삼삼드레보다 빨라졌으니 이제 예정대로 상대가 교체 안하길 빌면서 철벽을 쌓아서 바디프레스로 핫삼이랑 삼삼드레 둘 다 잡을 수 있게 하자.
바디프레스라 하면 전작의 자마젠타가 특성이랑 어울리는 격투 기술인 바디프레스를 못 배운 게 웃음거리 중 하나였죠. 누나 자시안은 다 썰고 다녔는데 동생은 자시안이랑 차별화할 수 있는 점이 리플렉터 빛의 장막을 배우는 게 전부라 불쌍했던 기억이 있네요. 격투 타입이면서 인파이트 데미지가 자시안보다 낮은 게 말이 돼?
그런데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자마젠타가 바디프레스를 배우는 것이 확정되었다.
오, 진짜야?
근데 종족치가 너프되고 특성인 불굴의 방패는 나올 때마다 발동이었는데 한 번 발동하고 교체하고 나면 다시 발동하지 않게 너프됐어. 힘내라 자마젠타. 핫삼이 교체 안하고 블리펀치를 썼다.
Okay, 그럼 철벽.
계획대로 됐으니 블리펀치를 한 번 더 버티고 핫삼 삼삼드레를 뚫어버리자.
바데라 body press. Hatsum cut, 나머지는 삼삼드레, my body press 로 마무리. Civil.
구의 스카프를 까먹고 있었다. 끝났네. GG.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 사전에 포기란 없다. 아기 파동은 여유롭게 버티고 필살기 트리플 다이브.
포기.
아야.
결과적으로 해피너스를 버리는 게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다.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었다 치고 다음 판부터 잘하면 되지. 다음 시간에 계속.